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수 기업의 이 정밀화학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알아볼 건데요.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내일 영상은 기술적, 자, 기술적 분석 위주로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어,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고요. 최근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좀 연속적인 하락을 맞이하다 보니까 연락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상황이고, 주가가 떨어지니까 뭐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오히려 이런 하락이 추후 상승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조금씩만 화이팅 하시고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자, 구독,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최근 칠 거래일 동안 전부 다 하락 보여주고 있어요. 이 칠월 이십칠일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 에스디아이발 호재, 자, 전고체 배터리 호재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이 주가가 십오 퍼센트 정도, 자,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긴 했었는데 어, 결국은 상승분 다 반납하면서 결국에 보합 마감을 했었죠. 금일 같은 경우에도, 자, 금일 같은 경우에도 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자, 급락을 보여줬었는데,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이 박스권, 자, 박스권 하단 부근 이탈시키지 않고 다시 반등 만들어냈고요. 어, 당연히 이런 상황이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내가 산 주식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떨어지면 저 같아도 흔들려요. 혹시 무슨 악재, 이 악재 있는 거 아닌가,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악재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호재들만 있어요. 호재들만. 자, 그런데도 주가가 못 오르는 건 당연한 거예요. 상장 초기에 이 관심이 너무 셌어요. 과도하게 올랐다 보니까 현재 힘이 빠져있는 상황인 거죠. 자, 달리기를 할 때도 어때요? 첫 스타트에 전력 질주하면 갈수록 힘 빠지면서 퍼지게 돼 있어요. 체력 충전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잘 달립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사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 이 미래성, 자, 미래성이 강한 이 전고체, 자, 전고체 배터리라는 재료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미래를 위해서라도 이런 단기간, 자, 단기간 달리기보다는 마라톤 같이 천천히 달렸으면 좋았겠는데, 자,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의 설레발과 관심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관심과 상승, 자, 이수라는 기업에서도 원하지 않았어요. 이 이수라는 기업이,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기업이 진짜 상승을 원했다면 이 뉴스, 자, 뉴스 공시들의 자기들 사업성 노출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겠죠. 자, 하지만 이 뉴스나 공시 어디에도 이수 스페셜이라는 기업의 황화리튬, 자, 황화리튬과 전고체 배터리 사업 찾아볼 수가 없어요. 뭐 그렇다고 이 이수 스페셜이라는 기업이 자, 황화리튬 사업을 안 하고 뭐 전고체 사업을 안 하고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자, 이미 공장 완공했고 이 전고체 배터리에 황화리튬 적용해서 연구하고 성공적인 결과 냈어요.
자, 하지만 이 뉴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뉴스 정리해놓은 거 보면, 자, 죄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뭐 나흘 만에 반등했다, 뭐 단기간 주가 껑충했다, 열 배 뛰었다, 이런 주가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어요. 자, 공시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자, 공시 한번 보시면 많이 올랐으니까 뭐 투자 주의다, 투자 경고다, 떨어졌으니까 투자 위험 종목에서 뭐 지정 해제한다, 이런 이야기밖에 없죠. 이 사업성, 뭐 황화 리튬이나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어요. 자, 그렇다는 뜻이 뭐겠어요? 그냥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감, 자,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던 거죠. 자, 그래서 이수 스페셜이라는 기업은 이 마라톤, 자, 마라톤이 아니라 이 단거리, 단거리 달리기를 할 수밖에 없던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부터는 조금 다르다고 어제도 말씀드렸죠. 자, 주가는 고점을 찍고 이 가격, 자, 가격 조정 나왔고 이 기간적으로도 기간 조정도 나왔어요. 이게 바로 다음 상승을 위한 발판이 되는 거예요. 뭐 제가 말로만 이렇게 응원의 말씀을 건네는 게 아니라, 자, 지금부터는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소통방 좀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답변해 드리기가 힘들어서 이 소통방 하나 개설해 놨는데요. 어, 당연히 비용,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시청 중이신 분들 모두 참여 가능하시고, 이 소통방 안에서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자, 매수 매도 타점, 이 타점 나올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종목 추천도 매일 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주식하시면서 궁금하신 거 질문 주시면 제가 자는 시간 제외하고는 모두 답변 드리고 있고요. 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이 소통, 자, 소통이라고만 남겨주셔서 모두 참여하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주식에서 그런 말이 있죠. 이 주식의 가격, 자, 주가는 속일 수 있어도, 자, 거래량, 거래량 같은 경우는 속일 수가 없다. 자, 그날 얼마나 사고 얼마나 팔렸는지를 나타내는 이 거래량. 자, 거래량은 이 주가의 캔들, 자, 주가의 캔들이 진짜인지 아닌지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일단 상장 초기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이게 뭘 뜻하나요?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둘 다 많았다. 자, 그만큼 이 종목에 관심이 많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았기 때문에 주가는 이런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걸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 고점 이후 하락, 자, 고점 이후 하락에는 이때 샀던 사람들이 차익 실현, 자, 차익 실현을 하면서 거래량이 한 번 더 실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상승분, 자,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이 투자 경고에서 해제된 날, 어, 이날이죠. 자, 급등 나오면서 이날 거래량도 한 번 더 실려요. 자, 이날 이후에는 거래량, 자, 보시다시피 눈에 띄게 줄어들죠. 뭐 당연히 이때쯤에는 사람들의 관심이 줄었던 게 뭐 에코프로, 뭐 에코프로나 금양 같은 이 양극재 쪽으로 관심이 몰리면서 거래량이 줄었던 거긴 한데, 자, 의도적으로 누르는 모습도 있었죠.
이걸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자, 첫 번째, 상장 이후 많은 관심이 만들어낸 거래량. 자, 두 번째, 하락하는 과정에서 차익 실현. 자, 차익 실현이 만들어낸 거래량. 자, 마지막으로는 사람들의 관심이 사라지고 줄어든 거래량. 첫 단계에서 거래량이 높아진 건 어, 당연히 사람들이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 자, 기대감이 엄청나서 거래량이 높아질 수 있, 어, 있었던 거고, 자, 두 번째 단계에서 거래량이 나온 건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예요. 자, 하지만 이 상승하는 과정, 자, 상승하는 과정보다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때 매매한 개인 투자자들, 자, 개인 투자자들 포함해서 이 상승을 주도했던 세력들, 자, 세력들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다 빠져나갔다면 이때 상승과 똑같은 거래량이 터졌겠죠. 그런데 줄어들었다는 건 이때 산 사람들, 어, 상승 주도했던 사람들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 급등 이후에, 자, 마지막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줄어든 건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거래되니까, 자, 조금 조금씩 거래되니까 이 구간, 자, 이 구간에서 매물대가 쌓이면서 이런 박스권 만든 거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핵심 포인트, 거래량 없는 하락. 자, 거래량은 줄어들었는데 주가는 하락한다. 이게 어떤 걸 의미하나요? 더 이상 매도 나올 물량이 없고 매수하는 사람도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오비브이 수치, 자, 오비브이 수치는 상승을 유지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뜻이 뭐냐? 누군가는 어, 주가를 지금 매집하고 있고, 이 이수스페셜이라는 주식을 매집하고 있고, 의도적으로, 자, 의도적으로 주가를 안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제 영상을 시청 중이신 분들 중에 이 주식에 대해 빠삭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자, 주린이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 오비브이, 자, 오비브이 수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주식의 거래량, 자, 주식의 거래량이 이 주가, 주식의 가격보다 선행한다는 걸 전제로 만들어진 이 보조 지표인데, 자, 주식의 상승, 자, 주식의 상승과 하락을 이 거래량으로 지표화한 거예요. 자, 이 정도도 복잡하시면 딱 말씀드릴게요. 지금 주가는 하락하고 있는데, 자, 지금 주가는 하락하고 있는데 이 오비브이 수치는 떨어지지 않고 이 상승, 자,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죠. 그게 무슨 뜻이냐? 이 매도, 자, 매도세보다 이 매수세가 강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주가 하락세, 자, 이런 주가 하락세에 오비브이 수치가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건 조만간 이 반등, 자, 반등과 상승, 자, 상승 전환의 가능성이 커진다는 뜻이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지금 차트상에는 반등, 자, 반등 전의 움직임이 보인다는 거죠. 뭐 주식의 백 퍼센트, 자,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다지만 어, 제 영상 시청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힌트 하나 드리자면, 현재 주가가 어디에 있어요? 이 박스권, 자, 박스권에 위치해 있죠. 그리고 박스권 안에서도 하단 부근, 자, 하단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이수스페셜이라는 주식, 이 매도, 자, 매도보다는 이 매수의 타점에 가깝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박스권 최하단 이 저점을 지켜주고 있는 걸로 봐서는 조만간 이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 다음 주에 이 투자, 자, 투자 경고 재지정일도 끝납니다. 상황이 딱 맞아 떨어지고 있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 자, 유통되고 있는 유통 주식수가 굉장히 적은 거 아시죠? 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은 오백오십만 주, 자, 오백오십만 주밖에 안 되는데 어, 그 중에 삼십 퍼센트, 또 이 중에 삼십 퍼센트는 이수, 자, 이수 기업에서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현저히 적은데, 자, 그렇다는 뜻은 유통 물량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이 세력, 자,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거고, 이 세력들은 물량을 충분히 매집, 자, 매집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적은 거래량, 자, 의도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 주가를 오랜 시간 동안 바닥으로 누른 뒤에 이 개인 투자자들, 자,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뺏어와요. 적은 거래량으로 횡보시키면서, 자, 기존 투자자들이 더 이상 물량을 못 들고 있게, 자, 질리도록 만들어 버리죠. 자, 그 뒤에 매집이 모두 완료되고 주가가 충분히, 자, 주가가 충분히 내려왔다고 판단하면 어, 그제서야 이 언론을 통해서 이 뉴스, 어, 뉴스들을 내보내기 시작하면서 거래량을 조금씩 늘리면서 주가도 조금씩 상승을 시켜요. 그러면 또 이 개인 투자자들은 이 저점에서 팔고 고점에서 받아먹고, 자, 피해를 보는 걸 반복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도움드리려고 영상 계속해서 올려드리는 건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자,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연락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최근 영상에서 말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 번 더 말씀드릴 건데, 이미 아는 내용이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넘기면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뉴스 같은 경우는 뭐 주가가 올랐다, 누가 사서 올랐다, 누가 팔아서 뭐 떨어졌다, 이런 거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공시 같은 경우는 뭐 주가가 올라서 투자 주의다, 뭐 주가가 더 막 떨어져서 이제 투자 경고 풀어준다, 어, 이런 내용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다는 뜻이 뭐겠어요? 지금 이수 스페셜의 주가는 이 황화 리튬, 자, 황화 리튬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감과, 자, 사람들의 기대감과 이 투자 주의, 자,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어, 이런 딱지들로 인해서 어, 위로 아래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도 이 차트 한번 보시면 주가가 상승할 때 어떠한 언론 플레이 있었나요? 그냥 사람들의 기대감, 자, 기대감이 상승을 만들어냈죠. 자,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어, 계속 주가가 잘 오르니까 이제 투자 주의 딱지 붙은 거고, 뭐 이어서 투자 경고 딱지 붙은 거고, 어, 투자 위험 딱지까지 붙었죠. 단기간에 엄청 잘 오르니까 뭐 이런 딱지들 붙고 차익 실현 나오니까 주가가 계속 떨어져요. 자, 주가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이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이런 딱지들이 해제되죠. 떨어지죠. 그리고 이 투자 경고가 해제되는 날, 자, 해제되는 날 주가가 반등을 해요. 그만큼 이수 스페셜의 이슈가 되는 게 이 투자 딱지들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주가가 왜 못 오르고 있어요? 바로 투자 경고.
이 투자 경고 재지정 기간이기 때문인 거죠. 지금 주가 폭등하면 다시 투자 경고 붙고 투자 위험 붙고 주가 또 떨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해서 매도하다 보니까 주가가 못 오르고 있는 거고, 못 오르게 억지로 누르는 세력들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당연히 그 세력들은, 자, 그 세력들은 주가를 누르는 과정에서 이 개인들이 싼 값에 매도하면 전부 다 받아먹고 있을 거고요. 나중에 이 투자 경고 재지정 위험 요소 사라지면 다시 어, 얘네들 주가 비싼 값에 팔겠죠. 그래서 이 투자 경고가 중요한 거예요. 자, 어제 이어서 최근 공시, 자, 최근 공시 빠르게 한번 더 설명드릴 건데, 자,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해제 및 재지정 예고라고 나와 있죠. 뭐 지정 해제된 건 이미 해제된 거니까 알아볼 필요 없고, 자, 중요한 건 이 재지정, 투자 경고 재지정 여부죠. 자, 휴대폰으로 보면 잘 안 보여서 제가 직접 써드릴 거예요. 자, 칠월 십구일, 자, 칠월 십구일부터 기산하여 십 일째 되는 날 이내의 날로서, 자, 특정일에 다음 사항에, 자, 다음 사항에 모두 해당하는 경우 그 다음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된다고 하죠. 십 일째 되는 날은 이 십 거래일, 자, 거래가 되는 날만 말하는 거고요. 자, 최초 판, 어, 최초 판단일은 이 칠월 십구일 다음 날, 자, 칠월 이십일부터 하루씩 수년되어 최종 날짜는 이 팔월 일일까지죠. 자, 그 안에, 이 기간 안에 여기 있는 세 가지 조건, 자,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어, 그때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같은 경우 유월 삼십일, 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인 유월 삼십일, 어, 이때의 종가보다 높은 경우 얼마였어요? 자, 종가 삼십이만 오천 원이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칠월 십팔일, 자, 투자 경고 종목 해제 전일, 이 칠월 십팔일의 종가 삼십사만 천오백 원이었어요. 자, 마지막으로는 판단일의 종가가, 어, 이 일 전일 종가보다 사십 퍼센트, 자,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우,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수 스페셜이 이 투자 경고 딱지가 다시 붙으려면 이 칠월 십팔일, 자, 칠월 십팔일 종가인 삼십사만 천오백 원을 넘으면서 이 판단일 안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 빼면 이 월요일, 자, 월요일밖에 안 남았죠. 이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 하루 만에 나올 수가 없어요. 투자 경고 딱지는 이제 피해가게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주가 못 오른다고 걱정 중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거 투자 경고, 자, 투자 경고 재지정일 지나가고 호재, 자, 호재 다시 나오면 이 삼십사만 천오백 원 충분히 다시 넘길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수 스페셜에서 호재들 띄우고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호재들 띄우고 하면 전고점 그때는 충분히 넘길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떤 호재들이 이수 스페셜의 주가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요? 자, 후보가 될 수 있는 것들 추려서 말씀드리면 가장 최근 나온 뉴스죠. 자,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 신규 고객 확보. 자, 말 그대로인, 어, 말 그대로의 뉴스인데, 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이천이십칠 년, 자, 이천이십칠 년 이 전고체 배터리, 바로 전고체 배터리를 양산하기로 계획했고, 자, 칠월 이십칠일이죠. 칠월 이십칠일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 자, 컨퍼런스 콜에서 이십칠 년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신규 고객을 확보했고, 자, 복수로 완성차 업체들과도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발표를 했죠. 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이 황화물계, 자, 황화리튬이죠. 황화물계를 사용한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십칠 년 양산을 계획했다는 건 어느 정도 성과가 나왔다는 거고, 그 황화물계를 사용한 전고체 배터리를 자, 자동차 기업들과 협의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시제품, 자, 시제품 같은 경우는 벌써 저번 달부터 이제 생산이 시작됐고, 이 데모 차량, 자, 데모 차량에 탑재할 계획도 개-, 어, 구체적으로 협의 중이라고 하죠. 당연히 이러한 내용은 이수 스페셜의 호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자, 지난 이십일 년도, 지난 이십일 년도 뉴스 한번 보시면, 어, 이수화학의 오인철 본부장은 자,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에 이 황화리튬을 적용해서 양산이 가능한지 연구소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 자, 테스트가 끝나게 되면 내년 상반기에 이 황화리튬 파일럿 체제를 구축해서 차세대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에 적용, 어, 적용될 수 있도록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 자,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그리고 그 테스트에서 적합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 황화리튬 공장을 완공한 거겠죠. 어, 사실상 이 삼성 에스디아이, 자, 삼성 에스디아이와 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뭐 우리 같이 황화리튬, 자, 황화리튬 전고체 배터리 사업할 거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았지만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이죠. 그게 아니라면 이 전고체 배터리가 이 삼성 에스디아이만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삼성 전고체 배터리에 적용을 해서 실험을 했겠어요. 그리고 막말로 이 이수 기업, 자, 이수 기업의 황을 다루는 기술력은 일 등이에요. 생산량 같은 경우도 일 등이고요. 이 황화물계를 사용한 이 전고체 배터리, 자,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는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니더라도 이 이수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음 기사도 호재가 될 수 있는 내용인데, 자, 기사 한번 보시면 국가에서, 자, 국가에서 첨단산업 특화단지에 이천사십이 년, 자, 이천사십이 년까지 육백십사조 원 규모의 민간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고 하죠. 자, 그래서 이 첨단산업 특화단지를 조성하는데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무슨 상관이냐 하실 수 있는데, 이번 첨단산업단지 조성에는 이 육백십사조 원이란 막대한 금액이 투입될 거라고 하죠. 자, 그런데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반도체. 자, 반도체 사업과 디스플레이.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배터리. 자, 배터리 사업이 주력 사업으로 속해 있어요. 또 이 배터리 안에는 전고체. 자, 전고체 배터리와 황화리튬. 이 황화리튬이 속해 있고요. 자, 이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뿐만 아니라 이 전고체 배터리 기업들, 뭐 이차전지 기업들이 상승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내용인데, 자, 이러한 내용에도 주가가 흐지부지한 건 당연히 아직 크게 공론화되지도 않았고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에 대한 언급이 따로 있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자, 하지만 말씀드렸죠. 이제 타이밍이 왔어요. 자, 가격 조정. 자, 보시다시피 가격 조정 나왔고 기간적으로도 기간 조정 나왔어요. 자, 충분히 나왔죠. 그리고 이 투자 경고. 자, 투자 경고 재지정 딱지도 곧 사라집니다. 자, 다음 주면 사라질 거예요. 자, 그때 가서는 이런 기사들, 어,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자, 이런 기사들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한 단계씩 성장을 할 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황화리튬, 자, 황화리튬이라는 기대감으로 이 개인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상승을 만들어냈는데, 자, 이수 기업 입장에서는 의도하지 않은 상승이었기 때문에 이 뉴스, 자, 뉴스 공시 통해서 자신들의 사업성을 발표하지 않고 있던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거품, 자, 거품이 낄 수밖에 없던 거였다. 자, 하지만 이 고점 이후에 조정이 나오면서 이 거품도 어느 정도 빠지게 되었고, 자, 그 속에서 주가를 주도하는 이 세력들도 있다는 게 확인이 되었다. 그리고 이 삼성, 뭐 삼성 에스디아이발 호재나 뭐 첨단 산업단지 같은 호재가 나옴에도 주가가 오르지 못했던 건, 자, 똑같은 얘네들도 어차피 결국 됐든 간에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뉴스였죠. 자, 똑같은 전고체 배터리 뉴스로 이때와 같은 상승을 만들어내기에는 부담감이 있었다는 거고, 자, 현재 주가의 흐름, 자, 현재 주가의 흐름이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이 투자 딱지, 자, 투자 경고, 뭐 투자 주의 같은 투자 딱지로 움직이다 보니까 지금 주가를 올리게 되면 투자 경고 종목이 되기 때문에, 자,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리지 않던 것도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말씀드렸죠. 이제 타이밍이 왔어요. 자, 가격 조정 나왔고 기간 조정 나왔고, 자, 투자 경고 재지정 딱지도 곧 사라집니다. 자, 이 정도면 제가 힌트 충분히 드렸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어디가 저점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판단하기도 어려울 거고, 막 뉴스 없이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게 되고, 또 뉴스 없이 오르면 무작정 물타기 하다가 고점에 물려버리는 상황 무조건 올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도움드리려고 영상 분석해서 올려드리는 거고, 자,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소통방, 자, 소통방 개설해 놓은 거예요. 어, 당연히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 비용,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시청 중이신 분들 모두 참여 가능하고, 자, 이수 스페셜 이 매수매도 타점, 자, 타점 나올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이 소통방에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어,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 자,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 어, 제 개인 번호니까요. 소통이라고 남겨주셔서 꼭 참여하시고요. 자, 원래 여기서 영상 마치는데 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제 생각 한번 말씀해드리면, 어, 사실 이 전고체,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개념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제시되었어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 자, 아직까지 상용화가 되지 못했다는 건 그만큼 어려운 기술이었다는 거겠죠. 어, 최근에 이 금양, 자, 최근에 금양의 전 홍보이사, 어, 홍보이사에서 작가로 전향하신 이 박순혁, 자, 박순혁 작가님이 뭐 유튜브 방송에서 많이 말씀하시죠.
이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되기 어렵다, 빨리 포기하고 이차전지 관련주 담아라. 뭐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도 시대가 급격히 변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어, 불과 이삼십 년 전만 해도 뭐 휴대전화로 영상통화하고 전기로 자동차 움직이고 뭐 드론이 배달을 하고 그런 거 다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나요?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 자, 전고체 배터리가 전혀 가능성이 없을 거라면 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연구를 계속했을까요? 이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를 떠나서 우리나라 대표 배터리 기업들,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뭐 얘네들을 떠나서 해외로 가도 뭐 비엠더블유, 뭐 비엠더블유나 도요타, 어, 이런 대형 기업들이 왜 전부 다 전고체를 연구하고 있을까요? 시대가 변화하고 있다는 거 인정을 해야 돼요. 어, 제가 그 박순혁 작가님을 뭐 옹호하는 사람도 아니고 싫어하는 사람도 아닌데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따르게 돼 있어요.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본인 신념을 가지면서 매매를 하고 수익을 못 가져가더라도 신념이 있는 매매를 하자는 거예요.